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여기서 안으로 쭉 들어가래요. 근데 맞는지 모르겠네. 역시 모를 것 같았어. 저 지금 왔는데 지금 3시거든요? 6시 반 건데 도대체 어디서 차를 실는지 모르겠네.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도 모르겠어요. 여기가 진짜 제주항이 엄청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엄청 뭐 많아요. 막 지게차도 있고. 큰일 났다. 빨리 오길 잘하긴 했는데 어디 차를 대야 되는지 몰라서 지금 일단 이러고 있어. 여기가 어디지? 어쩌지? 아, 저 미치겠다. 저 지금 항구에서 길을 잃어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. 제주항 진짜로 정신이 없어요. 저는 여기만 오면 어딘지 모르겠어요. 아, 큰일 났네 진짜로. 앞으로 쭉 들어가라 했단 말이에요. 킹메리호 저거는 목포잖아요. 아, 돌겠네. 아니, 앞으로 삥 돌아가라는 게 무슨 말이야? 일단 지금 뭐 촬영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. 일로 들어가서 좌회전해서 쭉 들어가야 돼요. 부산으로 갈 거면 여러분. 무서워. <laughs> 봤어요? 아, 사고 날 뻔. 네, 이렇게 해서 저 킴메리호는 목포 가는 거니까 헷갈리면 안 돼요. 아, 찾았다. 다행이야. <laughs> 뒤에 있다. 일찍 왔나 봐요. 근데 진짜 일찍 오길 잘했어. 아니었으면 저 진짜 길 잃었어요. 아, 나 진짜 어떡해. 부산. 여기로.
일시불로 할까요?
차랑 저요.
셔틀 차량이 4시부터 운행하거든요.
네.
차키 저한테 주시고 보고 기다리셨다가 타고 터미널 이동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만약에 필요하신 짐은 지금 다 빼셔야 돼요. 이따가 차에 다 고정 안 돼요.
아, 네. 그 셔틀 타는 데가 혹시 어디 있어요?
여기 바로 앞에 와요.
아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태워주는 서비스가 있어요. 2시간 일찍 오길 잘했다. 아니었으면 길 잃었을 거예요. 사람들이 다 물어보고 와서 겨우 왔을 거예요.
드디어 갑니다. 배 타는 거 너무 좋아.
안녕하십니까. 티켓 한 번씩 보시겠어요?
예, 저는 11호에 1번. 아, 1년 만에 탄다. 끝났군. 11호에 1번. 역시 오늘도 길을 모르는 11번에 1번. 11번에 1번. 진짜, 진짜 다시 탈 줄이야. <laughs> 드디어 끝났다. 아, 키를 받아서 와야 되네? 아, 키 받아서 와야 되잖아. 다시, 다시.
안녕하세요. 아, 3등실이고, 이거 바로 가시면 되고요.
네.
11호실이네요. 이 앞쪽 복도로 바로.
아, 근데 문 잠겨있던데.
11호 잠겨 있던가요?
네.
11호신가요?
11호에 1번?
예, 이쪽.
아, 여기예요?
예.
아, 감사합니다. 와우. 아, 이렇게 되어 있구나. 네, TV도 있고. 보시면 이렇게. <laughs> 아, 이렇게 하면 업그레이드가 안 되구나. 제가 본사로 직접 했거든요. 그러니까 안 돼요. 그 어떤 업체에서는 그냥 무료로 업그레이드 해줬었는데. 아, 이런 거구나. 뭐 여튼 저번이랑 다른 모습이에요. 사람들 오기 전에 빨리. 여기도 나름 좋아. 여기 약간 일본 같아요. 근데 사람들이 오려나? 3, 4, 5, 6, 7, 8, 9, 10, 총 10명이 잘 수 있구나. 전 언제나 구석을 선택합니다. 맞아. 완전 구석은 좀 그러니까 여기.
방을 저건지 모르고 저번에 왔을 때는 그 업체에서 업그레이드를 해줬었어요. 근데 그걸 까먹고 그냥 거기가 3등실이라 생각하고 그냥 예매를 한 거예요. 심지어 저 아까 2시간 전에 왔는데 까먹고 매표소 표를 안 끊어가지고 거의 마지막에 끊어서 자리도 없고 일단 옥상에 올라와 있는데 그래서 핸드폰 충전이라도 할라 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미치겠다. 110V 한국에서 쓰나요?
시간은 11시간 정도가 되겠습니다. 내일 부산항 도착 예정 시간은 아침 6시경이 되겠습니다. 그러나 기상 및 함해 조류 영향으로 다소 변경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지금부터 비상 탈출로 및 구명조끼 착용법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몇 명이 남아있을까요?
귀중품 등의 보관은 3층 계단 뒤 물품 보관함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
뭐지?
안내실 뒤편에 위치한 편의점의 영업 마감 시간은 밤 11시, 편의점의 영업 마감 시간은 밤 11시가 되겠습니다.
응?
선내를 이동하실 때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나 혼자 쓰는 건가?
그리고 로비에서 식사를 하실 분들께서는
아무도 안. 와, 예쁘다. 그래도 다음에 또 놀러 올게. 여러분, 아무도 안 타는데요? 이 방 나 혼자 쓰는 거? 3등실 나 혼자 쓰는 건가? 아니면 저기 바깥에, 이거 남녀 혼용인지 모르겠는데, 저기 바깥에 사람들이 술 먹고 있거든요. 아저씨들 한 10명 넘게 이렇게 따로따로. 혹시 그분들이 아닐까? 저 그러면 저 그냥 방에 안 들어. 저 그러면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은 이거를 설치할게요. 오늘은 배가 좀 흔들린다. 끝. 가방 거는 데도 있어. 일단 설치를 했습니다. 설치한 곳이 한 군데밖에 없어서 반대로 누웠어요. 그리고 배가 좀 흔들려서 아마 이 방 저 혼자 쓰는 거 맞는 것 같아요. 진짜로 대박이다. 이렇게 넓은 방에 입구석에 나 혼자. 근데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제가 일부러 진짜 좀 몸이 좀 피곤한 상태로 탔거든요. 일단은 자고 일어날게요. 지금 3시간 딱 지났거든요. 이제 몇 시간 남았지? 9시간 남았습니다. 일본 같다. 일본 여행 온 것 같아.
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우리 뉴스타운은 지금 부산 앞바다에 도착하였습니다. 부두 접안 예정 시간은 아침 6시경이 되겠습니다.
와, 얼마 만에 보는 큰 도시냐. 어머님, 여러분. 도착을 했네요.
하선 시작 방송이 있기 전까지 객실에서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차 진짜 쉽게 찾았어요. 전 이렇게 이제 도착을 했고요. 1시간 걸리거든요, 저희 집까지는. 그래서 1시간 동안 차 타고 가겠습니다. 그럼 안녕, 진짜 안녕.